안녕하세요. 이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지난 시간에 전기분 재무상태표, 전기분 손익계산서 입력했고 이번 시간에는 전기분 원가명세서부터 입력을 하겠습니다. 이 교재는 지금 나눔 ANT 출판사의 ANT 영어로 영어 대문자로 ANT 전산회계 1급 교재 2024년도 교재로 지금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공부를 더 깊이 하고 싶으신 분은 이 교재를 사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화면에 문제가 이렇게 있으니까 요거 보고 이제 공부하셔도 되고요. 자, 전기분 원가 명세서를 열면은 이렇게 뜹니다. 이게 뭐냐면은 이 전기분 원가 명세서에서 이게 우리가 여기 그 편집을 누르게 되면 제품 매출원가 요거를 사용한다 이겁니다. 왜냐면 원가 명세서니까 제품 매출원가를 구해야 되거든요. 자, 그래서 요 편집을 눌러서 요걸 여로도 이렇게 바꿔준 거예요. V에서 여로. 그리고 이걸 선택을 하고 확인을 누르면 이렇게 입력이 돼요. 이렇게 기말제공금이 여기 자동으로 여기 들어갔습니다. 기말제공금이 여기 기말제공금이 자동으로 들어갔어요. 요게 어떤 거냐면은 앞에서 우리 공부하셨던 전기분 재무상태표, 전기분 재무상태표 있었죠? 여기 앞에 여기에 지금 세 개가 들어갔죠? 여기 요 세 개 재고자산. 지금 이거는 그 기말 제공금이니까 1,800만 원. 요거 있죠? 제공금 1,800만 원. 요 금액이 요리 들어간 겁니다. 그 다음에 그 제품, 기말 제품은 이제 손익계산서에 들어가고 여기 원재료도 여기 들어갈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문제를 뒤로 넘어가서 잉여금 처분계산서 요거 하기 전에 지금 이제 원가명세서 요거를 하는 겁니다. 사실은 이걸 그 기말 재고액을 재무상태표에 제일 먼저 적고 그 다음에 원가명세서가 그 다음에 제일 먼저입니다. 그 다음에 손익계산서, 잉여금 처분계산서, 재무상태표, 원손잉재 이렇게 외우라 그랬죠. 그럼 여기 제일 먼저 원재료비라고 있어요. 원재료비. 여기에 코드에 원재료라고 이렇게 찍으면 원재료비에 대해서 이렇게 입력하는 난이 나옵니다. 팝업창이 뜨는데 요 기초 원재료하고 단기 원재료 매입액을 여기다 입력합니다. 1650만원. 그 다음에 단기 원재료 1750, 175, 그 다음에 한 번, 두 번 이렇게 되고, 기말 재고는 여기 3,800원 여기 자동으로 들어간 거예요. 이건 못 고칩니다. 이거 고치려면 전기분 재무상태표에 가서 고쳐줘야 돼요. 확인 누르면 원재료가 153500, 153500 똑같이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농업비에 요 고딕 글씨는 할 필요 없고 제일 밑에 있는 거 그것만 들어갑니다. 기말, 여기 기말 제공금도 여기 들어가 있어요. 기말 제공금이 여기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요거에 기말 원재료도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요 두 개가 지금 전기분 재무상태표에 입력했던 게 두 개가 이리 자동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금액이 틀렸을 때는 전기분 재무상태표에다가 그 기말 재고액을 입력해줘야 이렇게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임금이죠. 임금. 자, 임금 금액이 98665. 자, 이렇게 들어갔고, 그 다음에 이제 경비에 여기부터는 이제 그대로 똑같이 입력해 주면 돼요. 똑같이. 자, 복리후생비 500번 됩니다. 이거는 제조부의 복리후생비예요. 23450. 직원들 그 제조부서에 근무하는, 공장에 근무하는 직원들도 있고, 그 다음에 영업부 본사에 근무하는 직원들도 있죠. 그래서 코드가 달라요. 여기는 다 500번대 코드입니다. 그 다음에 기업 업무 추진비, 이건 접대비였는데 올해 24년도부터 바뀌었죠. 300만원. 이제 기업 업무 추진비로 해야 됩니다. 접대비란 계정 없어졌어요. 가스 수도료. 자, 이 가스 수도료가 4865, 486, 4865. 이 가스 수도료와 전력비, 여기 지금 전력비는 여기 지금 안 나왔는데, 전력비와 가스 수도료가 그 800번대에선 수도강열비로 합쳐서 합니다. 근데 왜 이걸 나누냐면, 여기서는 공장에는 가스 수도도 많이 들어가고 전력비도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걸 구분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감가상각비, 감가상각비가 그 요거 있죠. 21800, 21800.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수선비는 그 19500 플러스, 플러스라는 건 공 3개 붙인다 이거예요. 자동으로 수선비 됐고, 그 다음에 보험료 1250만원 이렇게 하고 플러스 키 누르면 공 3개 붙죠. 차량 유지비, 자, 차량 유지비는 3,900만원 이렇게 플러스 플러스 누르면 되고, 소모품비 금액이 17890 이렇게 플러스 해주고, 잡비, 이게 플러스가 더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지금 플러스 키 누르면 공 3개가 붙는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러면 90, 잡비가 96만원 이렇게 96만원. 그 다음에 잡비까지 했고, 그 다음에 기초재공품은 여기 자동, 기초재공품은 여기다가 기말재공품은 자동으로 들어갔지만 기초재공품은 입력을 해줘야 돼요. 이게 고딕 글씨지만 기초재공품하고 기말재공품 이런 것들은 입력을 해줘야 돼요. 기초재공품 여기 3430. 자, 요거는 지금 예외입니다. 고딕 글씨지만 들어가야 돼요. 3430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기말재공품은 여기 자동으로 들어갔죠. 그래서 합계가 380560, 금액이 똑같습니다. 380560 금액이 똑같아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잉여 이제 그 원가명세서, 전기분 원가명세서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잉여금 처분계산서를 이제 입력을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요 순서대로, 이 메뉴 순서대로 했지만, 원래는 그 기말재고만 재무상태표에 먼저 입력하고 원가명세서에서 당기제품 제조원가가 나와야 손익계산서 입력이 되고, 그 다음에 잉여금 처분계산서에 입력이 되고, 그 다음에 재무상태표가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시험 문제 수정하는 문제가 나오면 원손잉재, 원가명세, 손익계산서, 잉여금 처분계산서, 재무상태표, 단 기말재고만 전기분 재무상태표에서 먼저 고치고 원손잉재로 이제 수정하는 문제가 시험에 나옵니다. 이게 4점짜리라 좀 약간 까다로운데 그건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자, 잉여금 처분계산서 이걸 엽니다.
이걸 열어가지고, 자, 여기 처분 확정일이 여기 나와 있죠. 24년 3월 1일. 자, 2024년 03월 02일. 자, 여기에 전기이월 잉여금은 여기 갖다 적어줍니다. 전기이월 잉여금 여기에 13837 그 다음에 플러스 이렇게 하면 0 3개 붙죠. 그럼 당기순이익은 요건 자동으로 왔습니다. 이게 어디서 왔느냐면 전기분 손익계산서 여기서 온 거예요. 여기 전기분 손익계산서 여기 지금 40515, 40515죠. 여기 보시면 40515, 40515. 근데 요거 만약에 이게 이제 수정을 해가지고 이게 금액이 달라지면 여기서는 이 불러오기 버튼 누르면 됩니다. 불러오기 버튼을 누르면 이 숫자가 바뀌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그 연습 문제를 풀어봐야 됩니다. 이제 같이 이제 요거 입력하고 나서 이제 연습 문제를 이제 같이 몇 회분을 연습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입력하면 되고, 자, 여기 나머지는 없죠? 있으면 요 밑에다가 입력해 주면 되는데 없으니까 지금 여기 54352, 자, 54352 이걸로 끝났죠? 근데 요게 54352가 어디에 이제 요게 들어가냐면, 어디하고 똑같냐면 여기 들어갑니다. 여기 전기분 재무상태표에 54352. 그러니까 여기서 나온 게 요 54352 당기말 미처분잉여금 요게 요리 나옵니다. 아직 주주총회를 안 했으니까 주주총회 하면 이게 이제 처분이 됩니다. 자, 그래서 54352. 자, 이 전기분은 그냥 이렇게 다 이제 처분됐다고 보고 그냥 요거 갖다 이렇게 입력하면 되는데, 당기분일 때는 요거 이제 전표 추가 버튼을 또 눌러야 됩니다. 요거는 뭐 시험에는 안 나오니까 하여튼 여기 2월 잉여금 요 금액이 요리 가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대차차익이 없어져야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잉여금까지 다 입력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만 이제 더 입력을 합니다. 이제 거래처별 초기 이월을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요 문제로 입력을 하는 건데, 이 거래처별 초기 이월은 어떤 경우냐면 채권 채무가 이제 전기에 이만큼 이제 받을 거와 줄 거가 있었는데, 이게 이제 금년에 넘어와서 이제 받을 건 받고 지급할 건 지급하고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이 거래처별 초기 이월은 채권 채무에 관해서는 반드시 여기 입력을 해줘야 돼요. 그럼 전기분 재무상태표를 여기서 불러와 줘야 됩니다. 전기분 재무상태표, 요 불러오기 버튼이 있으면 전산회계 1급에서는 불러오기 버튼이 있으면 다 불러와주고, 전표 추가 버튼 있어도 그 눌러주고 불러오기 버튼이 있어도 눌러줘야 돼요. 근데 전산세무 2급에서는 불러오기 버튼을 눌러주면 안 됩니다. 불러오기 하면 아니요를 해야 돼요. 특히 부가세 신고서에서는. 그래서 여기 불러오기 했습니까? 그러면 이해하면 전기분 재무상태표에서 입력했던 거, 여기서 입력했던 게 여기 다 불러와집니다. 한번 볼까요? 자, 이 전기분 재무상태표에 입력했던 요 금액이 현금 12772 다 금액이 똑같죠? 여기 자산부채 자본, 자산부채 자본까지 여기 싹 다 불러와졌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불러온 다음에 이제 이 채권 채무를 적어야 돼요. 자, 이게 외상매출금인데 두 군데한테 받을 게 있어요. 그러면 여기 지금 위에 이걸 다 불러와줘야 우리가 다 이걸 입력할 수 있어요. 일부만 그 시험 문제 출제되는 거 보면 일부만 여기 이렇게 있고, 그래서 다 불러오기 버튼을 눌러서 다 불러온 다음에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해줘야 돼요. 혹시 또 빠지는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자, 여기 외상매출금을 이렇게 클릭을 하고 두 군데에서 받을 게 있죠? 그럼 이쪽을 클릭합니다. 이쪽 클릭하고 여기는 이 거래처 CLO 원단 상사를 직접 입력 안 돼요. 도움말키 F2 눌러야 돼요. F2 눌러서 CLO 이렇게 입력하고 13150 플러스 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F2 누르고 원단 상사. 자, 여기 원단 상사 있죠? 원단 상사 14850 이렇게. 자, 그러면 이제 여기 대차 차익이 안 생겼죠? 요 두 군데 받을 금액 합친 게 요거하고 일치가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제 선급금이에요. 그럼 여기 선급금 여기 있죠? 클릭하고 이쪽 오른쪽에 클릭하고 F2. 자, 고트 상사에 6600 이렇게 660만원, 6600 입력하고 플러스 키 누르면 660이 되죠. 이 플러스 키라는 것은 키보드 맨 오른쪽에 플러스 키 누르면 공 3개가 자동으로 붙는 거예요. 그 다음에 외상매입금. 자, 외상매입금 요 두 군데죠. 자, 여기 외상매입금은 요쯤 밑에 있어요. 여기에. 여기 있죠? 외상매입금에 클릭하고 오른쪽 클릭하고 F2 눌러야 됩니다. 도움말키 눌러서 빌리패션 빌리패션하고 2,300만원. 그 다음에 F2 누르고 대한 1,400만원. 자, 이렇게 해주고, 그 다음에 이번엔 지급보험에 F2 누르고 역시 대한, 지금 지급보험 대한이죠? 지급보험에 대한 3,300. 그러면 여기 3,300. 자, 그 다음에 이제 미지급금 요거는 두 군데죠. 그럼 여기 미지급금. 자, 여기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이게 미지급금인데 누구한테 갚아야 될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거래처를 적어야 돼요. 이렇게 F2 누르고, 마인, 뭐 주자는 안 찍어도 돼요. 그냥 마인만 하면 나옵니다. 2800. 그 다음에 F2 누르고 현대카드 7315 이렇게 하면 여기 차액이 없죠. 시험 문제는 이렇게 그 차액이 생기게 하고 뭐 금액이 틀리게 나오거나 뭐 빼뜨리거나 이렇게 출제되고 이걸 이제 제대로 입력을 해줘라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다 입력하라고 나오진 않고요. 일부 한두 개 정도만 나와요. 그 다음에 단기차입금 클릭하고 오른쪽에 가서 F2 누르고 미래은행 8천만원. 그 다음에 장기차입금 F2 누르고 경제은행 1억 1억 이렇게 됩니다. 그럼 입력이 다 끝났죠? 입력이 다 끝났어요. 자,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줍니다. 그러면 지금 여기는 이런 거 퇴직급 충당부채는 없고, 이 부채와 자산, 채권과 채무는 부채와 자산 중에 채권 채무 받을 거와 줄 거, 요런 것들은 반드시 누구한테 받을 건지 누구한테 줄 거 있는지를 입력을 해줘야 제대로 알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리가 전기분 재무 제표 입력을 하는데 거래처별 초기월까지 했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한 게 회사 등록, 거래처 등록, 계정과목 및 적요 등록, 전기분 재무상태표, 손익계산서, 원가명세서, 잉여금 처분계산서, 거래처별 초기월 여기까지 입력을 했습니다. 요 순서는 원손, 잉재 요 순서인데 단 기말재고는 전기분 재무상태표에서 먼저 입력을 해줘야 돼요. 그리고 잉여금 처분계산서에서 나오는 맨 꼭대기 당기말 미처분 잉여금은 전기분 재무상태표에 여기에 이렇게 이월 잉여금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요 금액이 잉여금 처분계산서에서 나온 금액을 갖다 그대로 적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해서 거래처별 초기월까지 했어요. 자, 이제 요거 한 번씩만 이렇게 해가지고는 시험 문제 나오는 거를 제대로 풀 수가 없어요. 특히 이 전기분 재무제표 입력하는 거는 상당히 문제가 연습을 많이 안 해보면 좀 여러분들이 풀기가 좀 까다로워요. 그래서 요거를 중심으로 해서 많이 연습할 겁니다. 물론 이제 거래처 등록이나 요거, 그 다음에 거래처별 초기 이월도 마찬가지고, 회사 등록은 뭐 어쩌다 한번 나오고 전산회계 2급에 주로 출제되죠. 그래서 요걸 가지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연습을 좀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요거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